예수님 존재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지를 어, 한번 보면은 어, 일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시매 곧 도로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쇠사슬에 매었어도 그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습니다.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자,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이방 지역으로 가셨죠. 거라사 지방에서 무덤 사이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납니다. 어, 그런데 이 무덤 사이에 거주하는 그 사람에게 수많은 어, 귀신이, 귀신이 이제 그 사람에게 아, 이렇게 들어가 있었죠. 어, 힘이 얼마나 센지 아무도 그 사람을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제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자, 그 사람이 이제, 어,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쳐주시죠. 자, 그 상황을 목격한 사람들이 놀라고 두려워해서 예수님이 그 마을을 떠나기를 요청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 들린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아, 마가복음 오 장 십팔 절에서 어, 이십 절 있는 이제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그 동네를 떠나서 떠나려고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집으로 돌려보내가지고 어, 예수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행사하셨는지 그리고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내 가족에게 알리라 하고 그렇게 선교사로 파송하시는 모습을 어, 보게. 사람들은 기적을 일으키고 이적을 일으키고 뭔가 아주 천지개벽한 일이 생기면 믿을 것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성경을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런 일들이 뭐 아주 많이 있지는 않지만 때때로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있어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시간이 지나면은 믿지 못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거예요. 아, 왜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조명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진정한 능력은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낮아지시고 겸손해지시고 한없는 긍휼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으로 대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